어우, 시간 빨라. 어느새 또 갈 때가 된, 그래서 올릴 때도 된 시마즈. 시마즈 가면 항상 이렇게 시마즈상의 저 동그란 배가 나를 <laughs> 맞이해주지. 그리고 처음 나오는 게 이제 와사비가 아니에요. 그래서 아무튼 요 모즈쿠 같은 경우에는 한 서너 달째 거의 첫츠마미로 나오는 것 같은데, 뭐 내가 그 컨셉질을 못해서 아쉬운 거지 원래 첫츠마미에는 이런 새콤한 게 더 잘 어울리긴 하지. 그리고 다른 곳에서 먹는 그 모즈쿠 그리고 뭐 순채 이런 거에 비해서 식감도 더 좋아가지고 괜찮긴 해. 근데 이제 만족도 면에서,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다른 곳들이랑 이제 상대평가를 해보자면은 요 와사비를 이길 게 없지. 특히나 이 시마즈 와사비는 그 한국에 있는 스시야들 뿐만이 아니라 뭐 도쿄의 유명한 스시야들이나 아니면 뭐 니혼요리야들 뭐 이런 데랑 비교해도 유독 여기가 기복도 적고 항상 맛있어. 그 뒤에 나오는 것들은 사실 요새 좀 구성이 거의 그대로라서 뭐 딱히 할 얘기가 없어요. 요 문어나 그 뒤에 나온 전복이나 가끔씩 이제 유독 향이 좋은 날이 있기도 한데 이날은 뭐 그 정도는 아니었어가지고. 근데 또 그럴수록 저 와사비가 큰 역할을 하지. 그 스시가 샤리빨인 것처럼 이 츠마미도 와사비빨을 많이 받는다고. 그래서 막 네타를 뭐 다양하고 막 그렇게 준비하는 것보다 와사비에 좀 더 집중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또 와사비가 생각보다 비싸기도 하니까. 그리고 이날 또 이 가츠오가 워낙 예뻐가지고, 근데 내가 보기에도 예쁘더라. 아무튼 예쁘다고 저렇게 자랑을 하셔. 막 여기 색깔 봐라, 여기 지방 봐라 막 하면서. 지금 저 뱃살 자르는 거 보였지 방금? 그 마블링이라 그래야 되나? 근데 저분을 저렇게 툭 잘라내니까 약간 저 그냥 먹으면 안 되나? 뭐 저렇게까지 크게 그냥 잘라서 버리나? 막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 뭐 기대하던 건 이제 저거를 좀 잘게 잘라가지고 예전에도 보면 뱃살 이렇게 따로 조금씩 줬었잖아. 그걸 기대했었는데 그게 아니라 내 거였쥬? 통째로 다? 딱 요 부분이 아까 왜 시마즈상이 덩어리로, 가츠오 덩어리로 이렇게 보여주던 그 핫핑크 말고 연한 핑크색 있던 부위 거기거든. 거기 딱 이렇게 보여주면서 원래도 그 오늘 지방 개쩐다고 막 이런 얘기를 했었어. 그리고 내가 이 와사비 맛을 봤잖아. 와사비가 그러니까 뭐 엄청 맵진 않은데 향은 진하고 단맛도 강하고 해서 맛이 꽤 진해서 저만큼만 곁들였는데 역시 기름이 많은 가츠오였어가지고 좀 더 곁들였어야 한다. 얘가 아직도 그 모도리 가츠오는 아니거든. 그러니까 돌아오는 애들, 그 추운 데서 이제 돌아오는 애들이라서 살 엄청 쪄가지고 막 지방 빵빵한 그게 아닌데도 지금 저 껍질 밑에 저 지방층 두께나 그 밑으로 또 마블링이 이렇게 자글자글 껴있는 거 보면은 얘도 지방이 아주 상당하지 벌써. 근데 또 살의 산미가 아직 살아있어요. 그래서 나는 이날 뭐 니기리고 츠마미고 다 통틀어서 카츠오가 제일 맛있었거든. 다음으로 나오는 거는 이제 그 시마즈의 시그니처라고 해도 될 것 같아. 왜냐면 이제 일본에서는 요거를 좀 만나기가 되게 쉽지가 않거든. 청어야. 보통 이제 이런 형태로 낸다 그러면은 청어보다는 카마스, 그러니까 꼬치고기를 많이 내지. 근데 우리는 원래 워낙 많이 먹었잖아. 한국에서는 청어를 워낙 많이 먹다 보니까 청어 맛있는 거 다 알지. 근데 왜 일본이 안 쓰나 했거든 나는. 근데 우리의 맛잘알 시마즈상은 이 청어를 외면하지 않았다는 거. 그리고 저 청어가 이제 정작 이제 일본에서, 그러니까 시마즈상 입장에서는 저게 진짜 좋은 청어가 잘 안 보인대. 그 나오는 시기도 짧고. 사실 이 안키모는 어디서 먹어도 웬만해서는 그렇게 맛없기가 힘들거든. 근데 이런 때깔, 이거 거의 뭐 내가 오늘 그 비아게레로에서 사 먹은 타코에 올린 그 뭐냐 오렌지 살사 거의 그 색깔이거든. 이러면 진짜 맛없기는 거의 불가능하지. 그리고 이제 니기리가 시작이 됐는데 처음 나온 게 나는 뭐 도미 종류인 줄 알았어. 아, 근데 도미 종류는 맞아. 근데 이제 입에 넣었을 때 맛이 전혀 도미가 아니더라고. 이게 이름이 메이치다이라고. 그러니까 나 처음 들어봤어. 이게 왜 메이치냐면은 그 눈목자 그 매랑 이치는 그 하나 일자. 그러니까 살아있는 생선 모습을 봤을 때 얘가 눈알이 딱 땡그랗지가 않고 살짝 횡으로 이렇게 누워있는 일자 모양이라서 이름이 메이치다이라고 하더라고. 근데 그게 맛이 되게 특이해. 이게 도미면은 살짝 쫄깃하거나 도미가 아니어도 좀 흰살 생선들의 그런 특징보다는 그 되게 기름진 생선들 있잖아. 뭐 옥돔이나 금태 아니면 마나가츠, 그러니까 병어 이런 거 스시로 먹을 때 나는 그런 맛이 나더라고. 그리고 나머지 네타들은 뭐 항상 먹던 거니까 좀 뭐 설명을 생략했는데 좀 특이한 것만 얘기하려고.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원래 자주 먹는, 그러니까 특이하진 않은데 뭐가 특이하냐, 저게 시마아지거든. 근데 시마아지 자연산은 원래 일본에서도 그렇게 쉽게 볼 수 있는 게 아니긴 하더라고. 그래서 꼭 자연산 시마아지를 낼 때는 뭐 한국 스시야들 뿐만 아니라 한국 스시야에서도 나올 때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들 뿐만이 아니라 이제 일본 스시야들에서도 그 자연산 시마아지를 낼 때는 꼭 자랑을 한 번씩 하는 경향이 있어. 그리고 이제 시마즈가 원래부터 스트롱 게임을 자랑하는 이 참치. 이날은 뭐 101kg짜리고 시오가마에서 잡힌 거. 근데 이거 어우 기름기가 거의 뭐 허예 이거 참치가. 하지만 먼저 나오는 건 자랑하던 거 말고 아까미인데, 그러니까 자랑하던 게 아니라는 거는 얘 이제 다른 개체에서 나왔다는 거지. 그리고 자랑할 만한 가격이 아니었나 봐. 근데 뭐 나는 이날 참치 중에 아까미가 제일 맛있었거든. <laughs> 그러니까 요게 뭐 맛이 없었다는 아닌데 아 좀 너무 기름지더라고 내 입에는. 그러니까 비주얼은 뭐 아이 윗꼬리긴 개윗꼬리긴 했어. 이거 자랑할 때도 그랬지만 니기리로 나온 이 모양새나 때깔이나 윗골은 개 쩔었는데 아 이거 뭐 늙어서 기름진 게 좀 힘든 건지. <laughs> 그 나 원래 기름진 거 느끼한 거 되게 좋아하거든. 근데 또 이날은 아까미가 더 좋더라고. 그 참치에 강한 거에서 이미 좀 스시 아라이의 냄새가 나는데 그 요 배따라집게 나중에 따로 이렇게 내주는 거 여기서도 나는 그 스시 아라이 냄새가 나더라고. 뭐 그리고 전어 먹고 나서 또 조금 특이한 게 나오는데 아마에비. 원래 단새우 요거를 일본 스시야들에서 잘 안 내거든. 근데 이걸 코부지메에서 냈다고 하더라고. 원래 코부지메 많이 하는 재료긴 해. 근데 코부지메가 너무 빡세게 됐더라. 어우, 쓴맛이 그냥 <laughs> 뒤에 너무 좀 강하고 길게 남아가지고. 또 이전 시마즈 영상에서 내가 얘기한 적이 있는데, 저 노조미라는 우니 브랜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저 패키지 색깔이 금색, 은색 요런 애들이 스페셜이고 금색이 그날 제일 좋은 우니다. 그러니까 뭐 하다테나 히가시자와 우니 그거에 그 뭐야 1번 우니, 2번 우니 요런 거 있잖아. 그런 개념이거든. 그걸 내가 이제 우리 일행들한테 설명하고 있었거든. 근데 시마즈상은 정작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안 했어. 근데 내가 일행들한테 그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시마즈상이 갑자기 저거를 목함에다가 숨기면서 되게 부끄러워하더라고. 자기가 무슨 이거 색깔 가지고 자랑하는 것 같아서 얄미워 보일 것 같다고 하면서 이렇게 막 숨기더라. 그러니까 정작 이제 다른 일본인 손님들, <laughs> 그러니까 우리 일행 말고 일본인 손님들한테 자랑할 기회를 내가 박탈한 거지. 근데 내가 기대했던 건 사실 저 우니도 아니거든. 내가 지난달에 왔을 때도 그 아카 우니 아직 안 나왔냐 했더니 다음 달이나 다다음 달에는 나올 거다. 그래서 이제 설마 나왔나 하고 갔는데 아까 우니는 아직도 아니었고, 근데 이제 저 노조미 바운 우니긴 한데 노조미의 1번 우니라고 할 수 있는 제일 좋은 우니였으니까 그래도 뭐 맛은 있었지. 그러고 나서 뭐 안 하고 먹고 그 달걀구이 먹고 나서 이제 추가 주문을 하잖아. 거기서 이제 나는 원래 더 안 나온 재료들 막 설명할 때 거기에 포함되어 있는 건 아니었는데 내가 이날 카츠오가 워낙 맛있었다 그랬잖아. 그래서 니기리도 카츠오를 이제 추가해서 먹었어. 이게 이날 베스트. 그러니까 내가 아까 초반에 왜 츠마미건 니기리건 카츠오가 제일 맛있었다 이 얘기를 했었잖아. 근데 둘 다 양쪽에서 츠마미 중에서도 카츠오가 맛있었고 니기리 중에서도 카츠오가 제일 맛있었다 이 얘기를 한 거였어. 그 다음에 먹은 거는 요거 신꼬가 또 있더라고. 근데 이 신꼬가 아까 먹은 전어보다는 더 맛있었거든? 근데 내가 왜 이게 정규 코스에 안 들어있나 이거를 물어봤어. 그러니까 항상 그런 의문이 드는 피스들이 있단 말이야. 이게 더 맛있는데 왜 정규 코스에 안 들어가고 추가 주문만 할 수 있게 해놓은 거지? 이게 얼핏 생각했을 때는 뭔가 정규 코스에 들어가기에는 뭔가 퀄리티가 딸린다든가 이래서 그럴 것 같아가지고 물어봤는데 그게 아니고 애초에 저게 너무 좋아서 샀는데 이게 디너 두 바퀴를 돌리면은 손님 16명이잖아. 근데 16피스 분량이 안 나오면은 시장에 양이 그거밖에 안 남았어도 너무 좋으니까 일단 사놓는 거지. 그 다음에 추가 주문하는 손님들한테만 나가는 거. 그러니까 오히려 정규 코스에 안 들어있는데 추가로 고를 수 있는 것 중에 이날의 베스트가 꼭 있을 수 있다. 그러니까 어느 스시야를 가건 이제 막판에 추가로 더 주문할 수 있는 것들 막 이렇게 안내해주면은 그 중에 내가 좀 좋아하던 그런 재료가 있다, 궁금한 재료가 있다 하면은 웬만하면 시켜보는 거를 추천. 끝!